금은 안전자산이라는데 왜 갑자기 은이랑 구리가 많이 언급되는 건가요?
본격적인 내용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비싸진 금, 떠오르는 은, 숨어든 구리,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무섭게도 월가는 지금 세 가지 금속을 동시에 쌓고 있습니다. 한쪽이 오르면 다른 쪽을 팔던 그들이 갑자기 포트폴리오를 비워가며 실물자산 비중을 늘리고 있어요. 어느 날 깨달았죠. 돌반지 하나 가격이 월급 두 달치를 넘어선 걸. 더 위험한 건 이 움직임이 뉴스도 없이 조용히 진행됐다는 겁니다. 알게 될 때는 이미 중앙은행들이 십수년째 금을 사들이고 있었고, 은 재고는 바닥을 보이고 있었고, 구리 광산 신규 개발은 멈춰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아직 대부분의 포트폴리오에는 이 자산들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하나씩 짚어보면 왜 월가가 세 가지를 동시에 담는지 그 구조가 보입니다. 먼저 확인해야 할 사실, 이건 가격 문제가 아니라 비어있는 자리의 문제입니다. 월가의 포트폴리오 보고서를 보면 이상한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금, 은, 구리 세 개를 동시에 늘리고 있어요. 보통은 한쪽이 오르면 다른 쪽을 정리하는 게 자산운용의 기본인데 지금은 세 개를 함께 쌓고 있습니다. 이게 왜 이상하냐면 금은 안전자산이고 은은 투기성 자산이고 구리는 경기 민감 자산이거든요. 성격이 완전히 다른 자산을 동시에 담는다는 건 뭔가 근본적인 구조가 바뀌었다는 신호입니다. 문제는 우리 눈에는 이게 잘 안 보인다는 겁니다. 금값은 이미 올라서 비싸 보이고 은은 변동성이 커서 무섭고 구리는 뭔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이미 늦었다는 생각이 먼저 들죠. 하지만 월가는 지금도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른 걸 알면서도요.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가 생깁니다. 왜 가격이 오른 걸 알면서도 계속 사들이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더 오를 거라는 예측 때문이 아닙니다. 지금 그들이 보는 건 가격이 아니라 다른 겁니다. 그게 뭔지, 왜 이런 시장이 만들어졌는지부터 봐야 합니다. 지금 월가가 보는 건 가격이 아니라 비어있는 자리입니다. 전 세계 포트폴리오에서 실물 자산이 차지하는 비중은 평균 23%예요. 주식이 60%, 채권이 30%, 현금이 5에서 10%인데 금, 은, 구리 같은 실물 자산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지금 화폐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고 있기 때문이죠. 중앙은행들은 2008년 이후 십수년간 금을 계속 사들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러시아, 인도 같은 나라들은 달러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금 보유량을 급격히 늘렸어요. 이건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화폐 시스템에 대한 구조적 대응입니다. 동시에 실질 금리는 낮아지고 있고 달러는 약세 가능성을 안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실물 자산에 대한 수요가 구조적으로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부분의 포트폴리오엔 이 자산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작은 자금이 유입돼도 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월가는 바로 이 지점을 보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른 게 아니라 비어있는 자리가 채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금이 오르니까 은도 사고, 은이 오르니까 구리도 사면 되겠다는 생각이죠. 그게 왜 위험한지 정확히 짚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금, 은, 구리를 같은 카테고리로 봅니다. 다 금속이고 다 실물 자산이니까요. 그래서 금이 비싸면 은을 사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세 개는 완전히 다른 역할을 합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볼까요? 2020년 초 어떤 분이 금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해서 은으로 갈아탔습니다. 금은 온스당 $1,800였고 은은 $18 정도였죠. 금은 비율이 100 가까이 갔으니까 은이 싸 보였던 겁니다. 그런데 몇 달 뒤 금은 $2,000를 넘었고 은은 $30까지 급등했다가 다시 $20로 떨어졌어요. 결과적으로 금은 안정적으로 올랐고 은은 변동성만 겪은 겁니다. 이분은 은도 올랐으니 됐지 않냐고 했지만 실제로는 금을 그대로 들고 있었으면 훨씬 더 안정적이었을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금은 안전자산이고 은은 변동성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성격이 다른 자산을 같은 기준으로 보면 이런 오판이 생깁니다. 구리도 마찬가지예요. 구리는 안전자산도 투기자산도 아닙니다. AI, 전력망, 방산을 떠받치는 필수 인프라 자산이죠. 지금 월가는 이 세 개를 각각의 역할로 나눠서 포트폴리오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판단 요소가 뭔지 봐야 합니다. 금부터 짚어야죠. 금은 지금도 올라야 하는 구조 안에 있습니다. 이미 올랐다는 건 맞아요. 하지만 전 세계 포트폴리오에서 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여전히 극히 낮습니다. 평균 2에서 3%예요. 1970년대에는 10%가 넘었는데 지금의 그 반도 안 됩니다. 중앙은행들은 지금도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만 1,000톤 이상을 순매수했어요. 이건 투자가 아니라 준비자산 확보입니다. 화폐 시스템에 대한 불신이 커질수록 금 수요는 구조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죠. 동시에 실질금리는 낮아지고 있고 달러는 약세 가능성을 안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 금은 계속 받쳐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문제는 지금 대부분의 포트폴리오에 금이 없다는 겁니다. 주식 60%, 채권 30%로 채워져 있는데 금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비중을 늘려도 가격이 크게 움직이는 겁니다. 월가는 바로 이 지점을 보고 있습니다. 가격이 비싸서 사는 게 아니라 비어있는 자리가 채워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럼 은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금의 대체재로 보면 안 됩니다. 은은 완전히 다른 역할이 있어요.
은은 금의 대체재가 아닙니다. 변동성을 활용한 공격형 자산이죠.
금은 안정적으로 오르는 자산이고 은은 빠르게 오르고 빠르게 떨어지는 자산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중요해요. 여기서 핵심은 금은 비율입니다. 금 한 온스 가격을 은 한 온스 가격으로 나눈 비율이죠. 역사적으로 이 비율이 80을 넘으면 은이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것이고 50 아래로 떨어지면 은이 고평가된 겁니다. 월가는 이 비율을 기준으로 은을 사고 팔아요. 80 위에서 사고 50 아래에서 정리하는 겁니다. 지금 금은 비율은 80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월가는 지금 은을 담을 타이밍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금처럼 오래 들고 가는 자산이 아니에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비율을 보면서 타이밍을 잡아야 합니다. 금을 기본으로 깔고 은은 공격용으로 짧게 가져가는 전략이죠. 은 재고는 지금 역사적 저점 근처에 있습니다. 산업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은 한정돼 있어요. 이 구조가 유지되는 한 은은 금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조정도 빠르게 옵니다. 그래서 금은 비율이라는 기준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 구리는 뭘까요? 안전자산도 아니고 투기자산도 아닌 구리를 왜 지금 담는 걸까요? 구리는 안전자산이 아닙니다. 필수 인프라 자산이에요. 지금 AI 데이터 센터 하나를 짓는데 구리가 몇 톤씩 들어갑니다. 전력망 확충에도 구리가 필수고 방산 장비에도 구리가 들어가죠. 그런데 지금 구리 광산 신규 개발은 거의 멈춰 있습니다. 환경 규제도 강해지고 개발 기간도 길어지고 투자도 줄었어요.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은 한정된 구조입니다. 이건 단기 조정이 와도 장기적으로는 부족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월가는 바로 이 지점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구리 가격이 오르고 있는 건 투기 때문이 아니라 실제 수급 구조 때문이에요. 중요한 건 구리는 금이나 은처럼 안전자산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경기가 나빠지면 구리는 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AI, 전력망, 방산이 확대되는 한 구리 수요는 구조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월가는 금, 은과 함께 구리를 담는 겁니다. 역할이 다른 자산을 각각의 자리에 배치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반드시 조심해야 할 신호가 하나 있습니다. 이걸 놓치면 타이밍을 완전히 잘못 잡을 수 있어요. 월가가 세 가지를 동시에 쌓는다고 해서 우리도 똑같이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들은 포트폴리오 전체를 보고 비중을 조절하는 거예요. 금, 은, 구리만 100% 담는 게 아니라 주식, 채권 옆에 실물 자산을 배치하는 겁니다. 가장 위험한 신호는 올인입니다. 금이 올랐다고 전 재산을 금에 넣거나 은이 오를 것 같다고 전부 은에 몰아넣는 건 월가가 하는 방식이 아니에요. 그들은 역할을 나눕니다. 금은 안정성, 은은 변동성, 구리는 인프라 수요. 각각의 역할에 맞게 비중을 조절하는 겁니다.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건 타이밍을 뉴스로 판단하는 겁니다. 뉴스에서 금값 폭등이라는 기사가 나올 때는 이미 많이 오른 뒤예요. 은도 마찬가지죠. 뉴스는 결과를 알려주는 거지 타이밍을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월가는 뉴스가 나오기 전에 이미 움직입니다. 그들이 보는 건 뉴스가 아니라 구조예요. 지금 금은 비율이 80 근처인지, 중앙은행들이 금을 계속 사들이고 있는지, 구리 재고가 줄어들고 있는지, 이런 구조를 보면서 움직이는 겁니다. 뉴스는 그 결과일 뿐이죠. 그럼 지금 당장 가져야 할 선택 기준은 뭘까요? 마지막으로 정리해야 합니다. 중요한 건 지금 사느냐가 아니라 포트폴리오에서 실물 자산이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느냐입니다. 월가는 올인하지 않습니다. 주식, 채권 옆에 실물 자산을 역할 분담으로 배치하는 거예요. 금은 안정성을 담당합니다. 화폐 신뢰가 흔들릴 때, 실질 금리가 낮아질 때, 달러가 약세일 때 금은 포트폴리오를 받쳐주는 역할을 해요. 은은 변동성을 활용한 공격형 자산입니다. 금은 비율 80 위에서 매수, 50 아래에서 매도. 이 기준을 지키면서 짧게 가져가는 겁니다. 구리는 장기 인프라 수요를 담당합니다. AI, 전력망, 방산이 확대되는 한 구리는 필수 자산이에요. 이 세 개를 각각의 역할로 나눠서 배치하는 게 월가의 전략입니다. 금만 100% 담는 게 아니라 주식 50%, 채권 30%, 금 10%, 은 5%, 구리 5% 이런 식으로 역할을 나누는 거죠. 비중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지만 역할을 나눈다는 원칙은 똑같습니다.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건 내 포트폴리오에 실물 자산이 있는지, 있다면 어떤 역할로 배치돼 있는지입니다. 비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역할을 나눠서 채워야 해요. 가격이 오른 게 아니라 비어있던 자리가 채워지는 과정이니까요. 월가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뉴스를 기다리지 않고 구조를 보면서 비중을 조절하고 있어요. 우리도 똑같이 할 수는 없지만 역할을 나눠서 배치한다는 원칙만큼은 가져갈 수 있습니다. 지금 내 포트폴리오에 실물 자산이 어떤 역할로 들어가 있는지 그게 첫 번째 선택 기준입니다.